똑같은 위기 상황에서 어떤 사람은 냉정하게 대처하고 어떤 사람은 패닉에 빠집니다. 사람들은 흔히 이것을 타고난 성격이나 재능 혹은 운이라고 말합니다. 타고난 성격도 재능도 아닙니다. 바로 정신적 회복력인데 이것은 태어나는 것이 아니라 훈련을 통해 누구나 가질 수 있는 근육이라는 점입니다. 심리학에서는 이걸 회복 탄력성이라고 부르는데 스트레스와 실패 앞에서 무너지지 않고 다시 일어서는 능력을 말하거든요. 이 회복력을 실제로 키우는 방법을 과학적 근거와 함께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많은 사람이 착각하는 것이 하나 있습니다. 내 인생이 왜 이렇게 힘들지? 내가 뭔가 잘못하고 있는 건가? 라는 생각입니다. 하지만 진실은 정반대입니다. 인생이 힘들다는 것은 성장의 문턱에 서 있다는 신호입니다. 우리 뇌는 본래 편안함을 추구하도록 설계되어 있습니다. 위험을 피하고 에너지를 아끼고 익숙한 것에 머무르려는 경향이 생존 본능이죠. 하지만 이 본능이 현대 사회에서는 우리를 불편하게 합니다. 뇌과학의 핵심인 신경가소성 연구에 따르면 우리 뇌는 사용하는 만큼 변화합니다. 매번 편한 길만 선택하고 도전을 피한다면 스트레스 대응 회로는 점점 퇴화합니다. 반대로 적당한 스트레스와 불편함에 스스로를 노출하면 뇌는 그 자극을 처리하는 법을 학습하며 강해집니다. 마음은 근육과 같습니다. 저항이 없으면 성장은 멈춥니다. 정신력은 어느 날 갑자기 생기는 기적이 아닙니다. 그것은 매일 반복되는 사소한 승리들의 결과물입니다. 뇌 구조를 재구성할 네 가지 강력한 습관을 소개합니다. 첫째, 찬물 샤워입니다. 왜 굳이 차가운 물 밑으로 들어가야 할까요? 아침에 눈을 뜨자마자 가장 하기 싫은 일을 스스로 선택해 실행하는 규율의 선포입니다. 이건 단순히 몸을 깨우는 게 아니라 차가운 물이 몸에 닿는 순간 교감신경계를 자극해서 스트레스 호르몬 분비를 조절하는 훈련입니다. 처음에는 불쾌하지만 반복하면 뇌가 이 자극을 위협으로 인식하지 않게 되면서 감정 조절 능력이 향상되거든요. 운동도 마찬가지예요. 근육이 피로할 때 한 번 더 반복하는 순간 단순히 체력만 기르는 게 아니라 정신적 인내력도 함께 키우는 겁니다.
신체와 정신은 분리되어 있지 않으니까요. 둘째, 한계에 도전하는 운동입니다. 몸과 마음은 연결되어 있습니다. 근육이 찢어질 듯한 고통이 올 때 딱 한 번 더 들어 올리는 그 일 초. 그 일 초가 여러분의 체력뿐만 아니라 정신적 인내력을 결정합니다. 몸이 강해지면 자신감과 집중력은 자연스럽게 따라옵니다. 셋째, 고요함의 시간입니다. 명상이나 호흡 조절이 여기 해당하는데 이건 감정을 억누르는 게 아니라 관찰하는 능력을 키우는 거죠. 하루 오 분이라도 좋으니 모든 소음을 차단하고 잠시 멈추고 자신의 감정 상태를 인식하는 연습을 하는 겁니다. 심리학에서는 이걸 인지적 재평가라고 부르는데 같은 상황이라도 어떻게 해석하느냐에 따라 스트레스 수준이 달라지거든요. 하루 오 분에서 십 분 정도만 조용히 앉아서 호흡에 집중하는 것만으로도 감정 조절 기능을 강화할 수 있습니다. 넷째, 의도적으로 어려운 선택을 하는 것입니다. 알람이 울릴 때 오 분만 더 자고 싶은 유혹을 뿌리치고 바로 일어나는 것. 하기 싫은 대화 먼저 시작하기, 미루던 일 당장 처리하기 같은 작은 결정들이죠. 이 작은 승리들이 쌓여 나는 나 자신과의 약속을 지키는 사람이다라는 강력한 자기 통제감을 키우기 때문입니다. 심리학자 로이 바우마이스터의 연구에 따르면 자제력은 근육처럼 작동하는데 작은 자기 통제를 반복하면 전반적인 의지력이 강화된다고 하거든요. 매일 사소한 불편함을 견디는 연습을 하면 큰 위기가 왔을 때도 무너지지 않는 기반이 만들어지는 겁니다. 이제 멈춰야 할 습관들을 봅시다. 첫째는 불평입니다. 불평은 문제를 해결하지 않으면서 에너지만 소모하거든요. 신경과학적으로 보면 부정적인 생각을 반복하면 뇌에 그 패턴이 강화되면서 점점 더 부정적으로 사고하게 됩니다. 불평하는 매 순간 문제를 해결할 수 있는 기회를 버리고 있는 것입니다. 대신 문제를 정확히 파악하고 통제 가능한 부분에 집중하는 습관을 들여야 하죠. 둘째는 위안만 찾는 태도예요. 성장은 언제나 불편함 속에서 일어나는데 계속 편안한 영역에만 머물면 발전이 없습니다. 성장은 결코 안락함의 영역에서 일어나지 않습니다. 힘들 때마다 술, 게임, 에스엔에스, 유튜브 같은 즉각적인 도파민에 숨지 마십시오. 불편함에 몸을 던지십시오. 그 불편함이야말로 여러분이 올바른 방향으로 가고 있다는 증거입니다. 셋째는 변명입니다.
변명은 당장은 마음을 편하게 해주지만 결국 여러분을 무능하게 만듭니다. 부모님 때문에, 경제 상황 때문에, 시간이 없어서. 모든 변명 뒤에는 책임 회피가 숨어 있습니다. 심리학에서 말하는 통제 소재가 외부로 이동하는 거죠. 항상 외부 요인 탓으로 돌리면 자신이 상황을 바꿀 수 있다는 믿음이 사라집니다. 실제 사례를 보죠. 아널드 슈워제네거는 오스트리아 시골 마을에서 태어났는데 집안 형편도 좋지 않았고 특별한 배경도 없었습니다. 열다섯 살에 보디빌딩을 시작했고 스물한 살에 미국으로 건너갔을 때 그는 영어를 거의 못했습니다. 하지만 그는 매일 새벽같이 일어나 훈련했고 남들이 쉬는 시간에도 영어를 배우고 연기 수업을 들었습니다. 그가 성공한 이유는 재능보다는 규칙적인 훈련과 목표에 대한 집착이었습니다. 기분이 좋든 나쁘든 상관없었습니다. 하고 싶든 하기 싫든 상관없었습니다. 그는 매일 자신과의 약속을 지켰습니다. 그것이 그를 미스터 올림피아 칠 회 우승자, 할리우드의 전설, 그리고 캘리포니아 주지사로 만들었습니다. 이 모든 건 꾸준함의 결과였죠. 특별한 재능이 아니라 매일의 선택이 만든 결과였습니다. 감정 조절도 훈련이 필요합니다. 강한 감정이 올라올 때 즉각 반응하면 화가 나거나 압도당하는 순간 우리 뇌는 이성을 마비시킵니다. 방법은 아주 간단합니다. 폭발하기 직전 딱 삼 초만만 멈추고 깊게 숨을 들이쉬는 거죠. 이 짧은 시간 동안 전두엽이 다시 활성화되면서 이성적 판단이 가능해집니다. 감정 자체는 막을 수 없지만 어떻게 반응할지는 선택할 수 있는 겁니다. 세상의 어떤 챔피언도 실패 없이 그 자리에 오르지 않았습니다. 오히려 그들은 남들보다 훨씬 더 많이 넘어진 사람들입니다. 넘어졌을 때 자책하는 대신 질문하십시오. 무엇이 잘못되었나? 다음에는 무엇을 다르게 할 것인가? 이 질문을 반복하는 한 오직 성장을 위한 조정만 있을 뿐입니다. 마지막으로 가장 중요한 건 규율입니다. 동기부여는 일시적이에요. 기분 좋을 때는 힘이 나지만 피곤하거나 낙담했을 때는 사라지거든요. 반면 규율은 기분과 상관없이 해야 할 일을 하는 겁니다. 매일 정해진 시간에 일어나고 운동하고 계획한 일을 실행하는 거죠.
이 반복이 쌓이면 자기 신뢰가 생깁니다. 스스로와의 약속을 지킬 수 있다는 확신이 생기면 그게 곧 자신감으로 연결되는 겁니다. 결국 정신적 회복력은 하루아침에 만들어지지 않습니다. 매일의 작은 선택, 불편함을 견디는 연습, 감정을 관찰하는 훈련, 실패에서 배우는 태도, 그리고 규칙적인 실천이 쌓여서 만들어지는 거죠. 완벽할 필요는 없어요. 다만 어제보다 조금 더 나아지려는 노력이면 충분합니다. 지금 이 순간 작은 불편함을 선택하는 것, 그게 부서지지 않는 마음을 만드는 첫걸음입니다.